묘한 기류가 흐르는 이곳 산티아고 베르나베우. 이제 마드리드의 주인이 가려집니다. 그 주인공은 누가 될지 대망의 마드리드 더비 지금 확인하시죠. 자, 지금부터 레알 마드리드와 atletico 마드리드의 맞대결 이명철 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마드리드 더비에 대한 기대감이 정말 높은 에스타디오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입니다. 아, 지역 더비인 만큼 열기가 엄청나게 뜨겁습니다.
맞습니다. 마드리드 더비다운 열기입니다. 양팀 서포터들은 오늘 경기에서 승리만을 바라보고 있을 거고요. 선수들도 자존심이 걸린 더비전을 패배로 마무리하고 싶어하진 않을 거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고 결정을 지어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어느 팀이 더 순간의 집중력에서 우위를 점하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자, 오늘 경기 출전하는 레알 마드리드의 선발 명단입니다. 쿠르투아가 골대를 지킵니다. 안토니오 뤼디거와 에데르 밀리탕이 중앙 수비를 구성하고요. 비니시우스와 호드리고가 윙어로 나섭니다. 그리고 최전방에는 킬리안 음바페가 골을 노립니다. atletico 마드리드의 선발 라인업 보겠습니다. 얀 오블락 골키퍼가 오늘 골대를 지킵니다. 마르코스 요렌테와 사무엘 리누가 측면을 노립니다. 마지막으로 최전방에는 앙투안 그리즈만과 훌리안 알바레스가 출전합니다. 자, 동료들을 기다려야죠. 줄 수 있는 곳이 많습니다. 아, 아깝습니다. 간발의 차였어요. 이걸 뚫었더라면 완벽한 골 찬스였는데요. 안타깝습니다. 바스케스, 발베르데, 벨링엄, 벨링엄 크로스! 침착하게 골키퍼가 기다렸다가 처리합니다. 자, 라인을 올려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공 잡는 atletico. 오케이. 그리즈만. 수비를 넘지 못합니다. 로드리고, 로드리고의 패스. 아, 연결되나요? 아, 공간을 내주지 않는 골키퍼 판단 좋습니다. 사무엘 리누, 호세 히메네스. 좋은 태클 들어갑니다. 자, 침착하게 볼을 돌리면서 한 번의 기회를 노립니다. 방향이 크게 어긋난 슈팅입니다.
루카스 바스케스, 비니시우스. 자, 비니시우스 공 빼앗깁니다. 루카스 바스케스. atletico 마드리드가 스로인을 하겠습니다. 자, 계속되는 드리블 돌파. atletico 어드밴티지. 어드밴티지가 취소됐죠? 파울 선언이 됩니다. 다시 프리킥으로 이어가겠습니다. 휘어져갑니다. 골키퍼 가볍게 잡아냅니다. 아하, 공소유권을 내주고 맙니다. 정확도를 높이는 게 중요할 텐데요. 골! 원정팀의 선제골입니다. 아, 경기장 분위기 점점 뜨거워집니다.
네, 지금 다시 보시면요. 이 스루 패스가 기가 막혔고요. 아, 골키퍼의 1대1 상황이었는데 그리즈만은 놓칠 리가 없죠. 강한 슈팅이 골이 됐습니다.
레알 마드리드 반격을 준비해야 하는데요. 자, 마드리드 어드밴티지. 루카스 바스케스, 호드리구. 공 뺏기고 맙니다. 이거는 가야죠. 아, 빗나갑니다. 지금 너무 강했어요. 조금 전 상황에서 거친 반칙이 나왔음에도 경기가 속행됐는데요.
네, 어드밴티지를 준 거거든요. 자, 이제 경고가 나옵니다.
인터셉트 당하는 벨링엄. 그리즈만. 앙투안 그리즈만. 자, 레알 마드리드의 공격. 벨링엄. 자, 공간이 보이는데요. 역습 기회, 역습 기회. 뒷공간을 봤습니다. 역습 실패합니다. 아깝습니다. 바비갈란. 아, 끊어냅니다. 좋은 수비인데요. 아, 몸싸움이 오늘 치열하네요.
벨링엄 동료들과 전진합니다. 주드 벨링엄. 벨링엄 넘기는데요. 지금 머리엔 잘 맞았는데 약했어요. 골키퍼가 처리합니다.
기록만 보더라도 레알 마드리드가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죠. 좀처럼 기회를 못 만들고 있어요.
아, 몸싸움 치열하네요. 지금 반칙입니다. 강력한 태클입니다. 자, 주심 파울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경기 계속 진행됩니다.
네, 반칙이 아닐까 싶었는데 아무래도 오늘 주심의 성향이 좀 관대한 편이죠.
오, 들어갑니다. 그대로 슛! 안전하게 볼을 처리하는 골키퍼입니다.
Cambio en el Madrid. Sale de la cancha con el 22, Rüdiger. Le sustituirá con el 18, Vallejo.
멀리 올렸습니다. 아, 아직 있습니다. 있어요. 차야죠. 자, 연결할까요? 전반전 이렇게 끝납니다. 이제 하프타임에 들어갑니다. 자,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전반전에는 atletico 마드리드가 한 수 앞서가면서 현재 한 골차 리드하고 있습니다. atletico, 자, 선수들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음바페 뒷공간 봤습니다. 자, 호드리고 연결됩니다. 자, 박스 가장자리 때리나요? 비니시우스 판타스틱한 슈퍼 세이브입니다.
와, 경이롭습니다. 정말 입이 떡하니 벌어지는 대단한 선방이에요.
박스 중앙입니다. 아, 공간 낚아챘네요. 골키퍼 정말 잘 처리했어요. 마르코스 요렌테 방향 전환 넘어건데요. 키퍼 선방. 자, 계속 위험 지역입니다. 자, atletico 마드리드의 코너킥이 선언됩니다. 경기를 좀 편안하게 가져가려면 이번 기회를 잘 살려봐야 될 텐데요.
공을 바로 되찾아오네요. 멋진 태클입니다. 아, 파울입니다. 파울. 아, 위험한 상황을 반칙으로 끌어냈습니다. 아, 지금 카드가 나올 수도 있는데요. 높이 찔렀습니다. 동점골 기회 들어갔어요. 레알 마드리드의 동점골. 경기는 다시 원점입니다.
자, 지금 골 장면을 보면요. 수비를 완전히 제치는 플레이가 좋았고요. 아, 골키퍼하고의 2대1 상황이었는데 아무래도 쉽게 마무리를 할 수 있었죠.
¡Gol!
자, 이제 1대1 동점입니다.
Con el 9, Mbappé.
몰리나, 그리즈만 그대로 전진. 요렌테 옵사이드입니다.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후방 빌드업을 잘 공략합니다. 아, 길목 차단 잘했어요. 멋진 태클입니다. 비니시우스, 음바페 잡았어요. 골! 다시 한번 득점합니다. 잠깐 사이에 골이 나오면서 굉장한 기세를 보여줍니다.
네, 지금 리플레이를 보겠습니다. 아, 역습으로 시작된 멋진 플레이였고요. 사실 마무리가 여기서 지금 쉬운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상대 압박을 받으면서도 골을 만들었습니다. 아, 감독도 환호합니다. 좋은 타이밍에 나온 골이었죠.
Marca el Madrid.
현재 양팀 점수는 2대1.
Con el 9, Mbappé.
가비갈라, 갤러거,
Cambio en el Madrid. Sale del partido. Con el 3, Militao.
atletico 어드밴티지.
Entrará en su lugar con el 10.
반칙 얻어냅니다. 상당히 좋은 위치입니다. 주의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번엔 주심이 옐로 카드를 꺼냅니다.
아, 주심이 계속 저 선수를 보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되면 경고는 한 장이지만 이전에도 주의를 받은 적이 있기 때문에 분명 더 조심해야 됩니다.
네, 프리킥이 예리했는데 골망을 흔들진 못합니다.
네, 과감한 시도가 그래도 골이 될 수 있거든요. 자신 있게 지금 때렸어요.
좋아요, 좋아요, 기회입니다. 꺾었어요. 아, 이번엔 키퍼의 세이브로 기록됩니다.
네, 이번만큼은 위기를 모면한 골키퍼예요.
잘 올렸습니다. 그대로 골키퍼 터치.
슛! 날카로운 슈팅! 골키퍼가 막아냅니다. 음바페. 자, 두 패스죠. 주심 휘슬 불었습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Del Atlético de Madrid.
atletico 선수를 바꿔줍니다.
Descansar a la banda con el 19, Julián Álvarez. Entrará en la cancha con el 10,
자기 진영을 잘 지켜내는 멋진 태클입니다.
Martina Albaladejo. Acuda a la puerta 25. Puerta 25.
호세 히메네스,
Los miembros de seguridad han encontrado su bolso con sus pertenencias.
가비갈란. 선수들 계속해서 공격을 전개합니다. 아, 차단됐어요. 지금 결과물을 만들지 못하고 있는, 완전히 열렸습니다. 열렸어요. 때리나요? 아, 들어갔어요. 레알 마드리드의 골입니다. 자, 이것으로 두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네, 이번 골은 바로의 역습에서 시작이 됐고요. 골키퍼와 1대1 상황이었죠. 비니시우스가 강력한 슈팅으로 득점에 성공합니다.
스코어 3대1 센터서클에서 경기 재개합니다.
¡Gol del Real Madrid! Con el 7, Vinicius.
호세 히메네스, 악셀 비첼, 태클로 흐름을 차단하는 음바페. 자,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동료들 많습니다. 절호의 기회, 호드리구. 골망을 흔듭니다. 아, 또다시 득점에 성공합니다. 점수차를 벌립니다.
네, 지금 다시 보시면요. 이 스루 패스가 기가 막혔고요. 아, 그리고 이어진 이 강력한 슈팅. 마무리가 환상적이었습니다. 골키퍼가 막기에는 역부족이었어요.
레알 마드리드 이번 추가골로 석점을 앞서갑니다.
¡Marca el Real Madrid! Con el 11, Rodrigo.
토마 르마르, 히메네스, 코케, 토마 르마르. 자, 어드밴티지입니다. atletico. 멋진 슈팅! 하지만 살짝 벗어납니다. 아, 공 뺏겼습니다.
가로챕니다. 실수를 유발합니다. 슈팅 기회 코케! 수비가 막아냅니다. 자, 올립니다. 아, 볼 걷어내면서 위기를 벗어납니다. 지금 파울에 막혔습니다. 노란 딱지가 나오네요. 경고입니다.
네, 주심이 지금 보고 있었거든요. 노란 딱지가 나올 만했습니다.
아, 프리킥이 크게 벗어납니다.
네, 상대가 방심한 틈을 노린 건 좋았지만 동료에게 연결해주는 게 지금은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벨링엄. 자, 공을 놓칩니다. 호드리구. 코케. 코레아. 소유권이 상대에게 넘어갑니다. 정확하게 찔러줍니다. 공격을 무산시킵니다. 자, 3분의 시간이 더 추가되는군요. 미첼, 헤이닐두, 그리즈만, 악셀 비첼, 코케, 앙헬 코레아. 아, 끊었어요. 가로챕니다. 찬스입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레알 마드리드가 이 경기를 승리로 장식합니다.
네, 일방적인 내용이었어요. 사실 준비한 작전을 선수들이 멋지게 소화했다고 볼 수 있겠고요. 상대 입장에서는 이런 분위기에서라면 사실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았죠. 그만큼 멋진 경기력으로 승리했습니다.
호드리구가 왜 특별한 선수인지 오늘 경기를 통해서 또 한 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필드 위에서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승리에 크게 기여를 했고요. 멋진 경기를 보여줬습니다.